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 이름은요, 유키입니다. 이름은 유키라 합니다. 네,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키와 지금 모견의 컨디션은 어떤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모견에게 좋다는 우유를 전했는데 잘 먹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첫 남자로 태어나겠다는 계획은 변함없는지, 형제들은 몇인지 요청의 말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비공개 신청으로 그동안 이제 교감을 하셨기 때문에 그 앞전에도 이제 공개로 하셨다가 비공개로 이제 바꿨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신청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 과정이 중간에 없을 수도 있어요. 네, 이번 교감은 공개로 신청하셨습니다. 네, 교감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기 전에 뭐랄까, 계속 지금 그 임신 중이거나 태어났거나 네, 그런 교감, 아이 지금 만날 아이들이 굉장히 지금 계속 이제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임신 중이거나 태어난 아이들, 막 태어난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후교감을 진행하면서 지금은 약간 미묘한 차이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설명드리기가 어려워요. 저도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요. 그 점을 감안하고 들어주셨으면 하긴 하는데 이 제 마음과 원뜻이 잘 전해졌는지는 모르겠어요. 교감을 들어보시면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누구의 교감일까라는 얘기죠. 이 아이가 전해준 말인지 아니면 다른, 아이가 아닌 그보다 다른 어떤 고차원적인 그런 이야기인지, 아니면 그 둘 다가 섞인 것인지 아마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저 또한 그러거든요. 네, 저 또한 그렇습니다. 그것이 이것입니다 라고 명확하게 이야기를 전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런 의문이 생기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유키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유키를 떠올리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통 사후 교감을 시작하게 되면요, 아이의 사진을 보고 아이의 모습이 뚜렷하게 내 앞에 나타날 때까지 그냥 계속 기다립니다. 얼굴이 보이고 형체가 보이고 <clears throat> 네, 그런 식으로 보이거나 아니면 어딘가를 여행하듯이 제가 떠다니거나 뭐 이동하거나 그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네, 유키의 모습이 보이긴 하는데 자꾸 모습이 작아집니다. 작아지고 자꾸 작아져요. 그것까지는 저는 괜찮아요. 작아진다라는 건 돌아올 때가 거의 다 된 경우 그런 현상을 제가 많이 겪거든요. 그런데 꼬맹이에서 멈춰야 되는데 이 아이는 사라져버렸어요. 근데 아예 사라져버렸어요. 그래서 일단은 네, 그렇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얘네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리고 보인 건요, 고귀한 영혼과 마주하고 있어요. 네, 정말 제가 죄송하게도, 왜 죄송한지는 모르겠지만 고귀한 영혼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올려다봐야만 할 만큼 저보다 한 1.1m 정도 높이 위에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밝은 빛을 띠고 있어서 저 옷이 무슨 옷일까라고 보여지지는 않아요. 사실 그 옷을 보고 싶은 게 아니라 얼굴을 보고 싶은데 얼굴 자체를 볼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꽤 가깝게 본다라고 생각했는데도 얼굴 모습은 볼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손으로 가리키는 곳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손끝을 바라보았는데요. 가리킨 곳은 지구별의 모습이었어요. 네, 그래서 유키는 이곳에 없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내가 지금 물속인지 우주 공간에 있는 물속인지, 네, 그런 비슷한 느낌, 그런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것이 제가 지금 유키를 만난 첫 보여지는 것, 느껴지는 것, 네, 그런 것들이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을 던졌습니다. 유키와 모견의 지금 컨디션은 괜찮은 것일까? 라고요. 누군가 상대에게 이야기했다라기보다도 말 그대로 던졌어요. 그 질문을. 내가 이야기할 상대가 없다라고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 공간에다가 질문을 던진 것 같습니다. 이미지적인 느낌과 이미지 그리고 느낌에 대한 정보 두 가지 정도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모견은 지금 조금씩 음식에 대한 욕구가 강해지고 있어요. 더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따뜻한 손이 보여요. 네, 그 손길이 되게 부드럽고 염려하고, 네, 그런 손이었어요. 손으로 주는 음식도 보이고 있고요. 사랑이 있는, 네, 사랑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녀는 안전하며 매우 건강한 상태라고 전해받았습니다.
모견에게 좋다는 우유를 전했는데 잘 먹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거든요. 이 질문도 던졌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느낌적으로 실제로 제가 마치 그것을 먹은 것처럼 그런 것도 전해졌어요. 특유의 냄새로 맛이 좋아요. 힘을 이끌어줍니다. 소화가 잘 돼요. 그녀는 이것을 매우 좋아합니다. 그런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첫 남자로 태어나겠다는 계획에 변함은 없는 것인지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망토를 두른 아이가 있어요. 영화 같은 데 보면 슈퍼맨의 어릴 때 모습 같은 데 보면 그냥 일반 사람들이 슈퍼맨의 흉내를 낼 때 망토를 두르잖아요. 저도 어렸을 때 그랬던 기억이 나거든요. 네, 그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매우 건강할 거예요. 슈퍼맨처럼. 네, 매우 건강할 것 같습니다. 남자아이로 태어날 것인가 라는 그 질문엔요. 그렇습니다입니다. 형제들은 몇일까 라는 물음을 던졌습니다. 모견은 생각보다 여러 아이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라는 음성적인 정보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제 생각엔 평균 둘 아니면 셋까지 생각하고 있는데 이 아이는 여러 아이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라고 하고 있거든요. 조금 생각보다 많다라고, 네, 생각보다 많을 것 같습니다. 숫자로 이야기를 들은 것이 아니라서 그렇게 전해드리지 못하겠는데요. 모견은 생각보다 여러 아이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라고 했거든요. 그러니 좀 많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엄마에게 많은 신호들을 정확히 보여주어서 유키를 빨리 만나게 되었다고 너무 고맙다는 말을 전해주길 원하셨어요. 엄마가 준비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찾았기에 나타난 것입니다. 내가 아니라 엄마 스스로에게 감사함을 전하세요. 엄마 스스로에게 선물을 주세요. 그것이 마땅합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하나에서 10까지 모두 열린 눈과 귀로 들으셨기에 모든 것이 보이고 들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엄마를 칭찬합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무견의 건강한 출산과 유키도 건강히 태어나기를 응원한다는 말도 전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연결된 사람들이 사랑으로 관심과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엄마 말고도 다른 아이들의 엄마들까지도 기도하기에 기도 안에서 이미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마 견주분 말고 다른 엄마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만나면 하루하루 행복한 시간을 갖자는 말, 즐겁게 지내자는 말 전할 수 있었습니다. 엄마는 날 그 시간과 공간대로 안내할 수 있습니다. 마련한 공간에서 난 행복감과 기쁨을 함께 할 것입니다. 엄마는 계속해서 나를 그곳으로 안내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엄마를 따라다니는 작은 태양과 같을 것입니다. 크고 작은 근심의 그늘에서 난 더욱 빛을 낼 것입니다. 그것이 나의 이번 여행의 이유입니다. 네, 저는 이렇게 유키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네, 현재 모견의 컨디션은 매우 좋아 보입니다. 음식에 대한 욕구도 강한 것 같고, 네, 전해주신 우유도 좋아하고 잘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 남자로 태어나겠다는 계획에 변함은 없고 매우 건강하게 태어날 것 같습니다. 네, 요청의 말 모두 잘 전했고요. 이번 여행의 이유는 엄마의 크고 작은 근심에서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하고 있네요. 네, 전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